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일 년의 마지막인 십이월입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저희를 인도하고 보호하고 돌보시고 지키시고 함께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이번 한 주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이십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셨으니 당신들은 이제 주님을 경외하면서 그를 성실하고 진실하게 섬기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은 여러분의 조상이 강 저쪽의 메소포타미아와 이집트에서 섬기던 신들을 버리고 오직 주님만 섬기십시오. 주님을 섬기고 싶지 않거든 조상들이 강 저쪽의 메소포타미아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아니면 당신들이 살고 있는 땅 아모리 사람들의 신들이든지 당신들이 어떤 신들을 섬길 것인지를 오늘 선택하십시오. 나와 나의 집안은 주님을 섬길 것입니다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수아가 당부했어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호수아도 나이가 많이 들고 늙어 이스라엘 백성에게 마지막 당부의 말을 남깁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호수아의 유언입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에게 유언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하라고 말합니다. 이방 우상신들을 버리고 하나님만 섬기며 하나님과의 약속을 기억하라고 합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편이 되어 다른 나라에게 어떻게 했는지 이스라엘이 다 봤다고 말하며 요단강에서 지중해까지 아직 남아있는 모든 나라와 이미 정복한 모든 나라를 이스라엘 각 지파에게 유산으로 나누어 주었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남아있는 나라마저 쫓아내실 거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소유하게 될 거라고 말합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은 약속하신 걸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니 이스라엘은 하나님 말씀을 담대하게 지키고 행하라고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벗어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가나안 민족들과 사귀지 말고 그 신들의 이름을 부르거나 그 이름으로 맹세하지도 말고 그 신들을 섬기거나 경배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가까이 하라고 말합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크고 강한 나라들을 몰아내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스라엘을 당할 사람이 없었다고 이스라엘의 하나님만 사랑하라고 말합니다. 만일 이스라엘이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가나안 민족들을 가까이 하고 결혼하면 하나님이 다른 나라를 몰아내지 않을 거라고, 결국 가나안 땅에서 멸망할 거라고 경고합니다. 여호수아는 죽음을 앞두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당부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선한 말씀을 다 지켰다고 말하며, 만약 이스라엘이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고 경배하면 하나님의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임하고 가나안 땅에서 망하게 될 거라고 말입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주겠다고 약속한 장소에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 에서, 모세와 아론, 이집트 열 가지 재앙, 홍해, 전쟁 이야기, 요단강, 여리고 성 등의 이야기를 하며 이 모든 것을 이룬 것은 이스라엘의 칼이나 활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일구지 않은 땅과 세우지 않은 성읍에서 살고 심지도 않은 포도밭과 올리브밭에서 열매를 따먹고 있는 것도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사람은 저주받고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사람은 축복받는 것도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적들을 이스라엘 손에 넘겨준 것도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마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을 섬길 것인지 아니면 이방 우상신들을 섬길 것인지 오늘 선택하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우상신들을 섬기는 일을 절대로 하지 않겠다고 하나님이 출이집트부터 지금까지 어떻게 자신들을 지켜주셨는지 말하며 오직 하나님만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런 백성들에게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못할 거라고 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다시 말합니다. 여호수아는 이방 우상신들을 버리고 마음을 하나님께만 바치라고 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 말씀을 따르겠다고 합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과 약속을 하고 그들이 지킬 하나님 말씀을 기록해서 줍니다. 그리고 큰 돌을 가져다가 약속의 증거물로 삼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하신 모든 말씀을 이 돌이 들었다고 하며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모른다고 할 때 이 돌이 증거가 될 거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은 정말 자신들의 고백처럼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따랐을까요? 안타깝게도 성경은 이스라엘의 새로운 세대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돌보신 일도 알지 못한다고 합니다. 왜 이스라엘의 새로운 세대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돌보신 일도 알지 못할까요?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가나안 민족을 남겨두고 그들 사이에서 살고 그들과 결혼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여호수아처럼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누구신지 어떤 일을 하셨는지 알려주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 우상신을 섬기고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행동을 일삼습니다. 여기 악한 행동은 계속해서 반복되는 상습적인 악한 행동입니다. 그 악한 행동을 몰래 숨어서도 아니고 하나님 보는 앞에서 저지릅니다. 진짜 주인인 하나님을 버리고 주인이라는 이름을 가진 이방 우상신인 바알을 섬기고 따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믿음은 들음에서 생기고 들음은 그리스도 하나님 말씀에서 비롯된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 말씀을 들은 일이 없을까요? 들었습니다. 그러나 순종하기 싫어한 겁니다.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는 주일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수요, 금요, 심지어 새벽 기도까지 매일 하나님 말씀을 듣지만 하나님 영광과 나라와 뜻보다 저희 자신을 위해 저희 욕심대로 저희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저희를 위해 죽으신 건 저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가 아닙니다. 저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죄인일 때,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원수일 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저희를 위해 죽으심으로 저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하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과 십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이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실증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원수일 때도 하나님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해하게 되었다면 화해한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으로 구원을 얻으리라는 것은 더욱더 확실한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저희도 오늘 선택해야 합니다. 하나님 영광과 저희의 구원을 위해 이 땅에 오시고 이 땅에서 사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하늘로 돌아가셔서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영광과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아니면 저희 자신과 저희 욕심과 저희 뜻대로 살지 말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만 섬기고 예배하며 하나님과의 약속을 기억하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